안녕하세요 여러분, 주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널디 플리스 자켓을 준비를 했어요. 짠! 굉장히 힙한 느낌으로 제가 연출을 해봤는데, 이제 저는 약간 크롭, 크롭 입고 이런 식으로 조거 팬츠랑 이렇게 레이어드 하면은 크롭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이 코디 스타일링에 조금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널디 같은 경우는 널디의 뮤즈가 태연이에요. 태연 플리스라고 이렇게 해도 될 만큼 그런 아이템인데, 태연 씨는 컬러를 이렇게 퍼플 컬러, 라이트 퍼플로 착용을 했는데, 저는 약간 이거는 약간 데일리로 입기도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라서 크림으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컬러라서 크림으로 초이스를 했습니다. 보면은 이쪽에 포인트가 이 정면에 이 부분이 시각적으로 봤을 때 별거 아닐지 모르겠지만 이 가슴 쪽 포켓이 굉장히 힙해 보이는 무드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요즘 후리스 요즘 후리스 보면은 막 다 그냥 일반 그냥 크림이나 뭐 그냥 일반 민무늬 로고만 있고 그런 비슷한 느낌이라면, 이거는 살짝 조금 더 일상에서 스트리트한 무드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데일리하게 즐길 수 있고, 캠핑 갔을 때도 이런 식으로 가을 비니 이렇게 headwear를 활용을 해가지고 스타일링을 하면은 조금 더 이렇게 패셔너블하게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날 함께 레이어드 한 거는 제가 지난번에 보여준 볼리그 이렇게 그 슈즈랑 이렇게 삭스랑 함께 이렇게 레이어드를 했는데, 이게 컬러감이 있으니까 이 크림색에 해도 굉장히 멋스럽고, 제가 하의에 그 당시 때 널디 레깅스를 착용을 또 한 게 있거든요. 그냥 뭐 안에 그냥 뭐 레깅스 입고 하셔도 되고, 이게 후드가 아닌 디자인이에요. 제가 착장한 디자인은. 그래서 안쪽에 후드 입고 하면은 조금 또 다른 느낌으로 무드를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또 이쪽에 보면 소매에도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포인트로 보여지더라고요. 이렇게 들었을 때. 그리고 이쪽도 그렇고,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뒤 돌았을 때도 제가 포인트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쪽 부분도. 그래서 걸어갔을 때 굉장히 힙한 무드. 핏 한번 참고해 보시고, 널디는 특유의 그 널디 핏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착용, 같은 뭐 구십오, 구십이라 하더라도 살짝 더 편하게 착용하면서 트렌디한 오버핏 그런 느낌의 널디 핏이라서 핏 자체는 딱 봤을 때도 그냥 이렇게 그냥 트렌디한 느낌? 조금 더 그냥 착장만, 사실 착장만 해도 그냥 약간 패셔너블해 보이는 그런 무드는 있는 것 같아요. 제 설명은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